네, 안녕하세요 대표님들. 구매대행 디자이너 리대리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대표님들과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바로 실패에 대해서요. 내가 왜 안 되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각가지 상황에 따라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보편적으로 네 가지만 얘기해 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지속성. 우리가 실패하는 이유는 단순히 안 해서일 확률이 높습니다. 안 되는 분들을 봤을 때 그들은 그거 계속 내가 했었다면, 그거 내가 계속 잡고 있었다면 지금쯤은 어떻게 됐을 텐데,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다면 그들이 왜 그만두게 되었을까요? 저는 용기가 부족했다, 두려웠다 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용기라는 건요, 의도적으로 가질 수 있는 거거든요. 용기를 갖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용기를 가지려면은 흐름을 만드는 게 중요한데 그 무수히 도전하는 흐름을 만드는 거예요. 아, 안 됐네 하고 끝내지 말고 안 되는 일을 계속해서 복기를 해보는 거죠. 그것을 복귀하다 보면은 그게 어느샌가 습관화가 되거든요. 물론 이 과정이 굉장히 고통스러울 거예요. 하지만 이 과정으로서 습관화가 되고 그게 흐름이 되었을 때 이게 또 믿음이 됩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얻었을 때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믿음을 만드는 과정이 습관화가 된다면 의식적으로 해왔던 이 과정들이 언젠가부터는 무의식적으로 하고 있는 본인의 모습을 발견하실 거예요. 멀리 있는 문제를 보지 말고 눈앞의 문제에 집중하고 의식적으로 대안을 찾아보는 걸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옛날 생각 한번 해볼까요? 알리익스프레스가 한국 시장에 처음 들어왔을 때 모두들 구매대행 망했다고 했었어요. 그리고 좀 뒤에 오픈마켓 상품들 상품수 제한 들어왔을 때 아, 이제 진짜 다 끝났다. 대량 다 망했다. 이런 말 진짜 많이 나왔어요. 쿠팡 외국어 표기 제한, 알리 5일 배송 등등 요즘도 계속 나오고 있죠. 근데도 어떻습니까? 하는 사람들은 계속 하고 있죠. 다른 방법으로 계속 계속 하고 있어요. 그 시도를 계속해야 믿음이 생기고 두려움이 극복되는 거죠. 자, 두 번째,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다. 긍정적이어야 됩니다 라는 것보다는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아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돼요. 저는 사실 처음 유튜브 이름을 지을 때도 리대리 말고 긍정대리라고 지을 생각도 있었을 정도로 긍정적인 태도와 마인드가 사업을 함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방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실패하는 이유가 포기하는 거거든요. 포기란 끝내는 것이고 그 말인즉 하면 되는 판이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포기하면 끝나는 것이고 끝내지 않는다면 포기하지 않는 것, 즉 되는 것이란 소리입니다. 자, 하기만 하면 되는데 우린 왜 실패할까요? 바로 부정에서 온다고 생각됩니다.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 있으면 구매 대행하면서 이게 될까? 뭐 CS는 어떻게 하지? 팔려도 돈 몇 개만 오면? 지재권은? 뭐 이러면서 미리 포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부정적인 생각이 포기를 하게 만듭니다. 포기할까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그 충동은 급속도로 확산돼서 뇌를 지배한다고 포기했기 때문에 할 수 없었던 것이다 라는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는 그것을 끊어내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상한 부분 하나 있죠. 포기를 하면 끝나는 것이고 포기를 하지 않으면은 성공한다? 이거 시간 개념을 좀 떠나서 어불성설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얘기 좀 더 해볼게요. 자, 지금까지가 됐다면은 이 다음부터는 실행력 싸움입니다. 자, 계속해서 하는 거 중요해요. 근데 계속해서 한다는 것은 제자리 걸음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해야 한다는 것은 앞서 말한 대안 찾기, 복귀를 통해서 계속해서 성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제자리 걸음을 하는 건 아니에요. 자, 어제 유튜브 봤으면은 오늘 해야지. 똑같이 유튜브 보고 있으면 안 되겠죠. 한 달 전 매출이 오늘 매출이랑 똑같으면 안 되겠죠. 내가 충분히 실행력 있게 행동했는지 판단해 봐야 합니다. 구매 전환이 안 나온다면 내가 파는 카테고리에서 1등 먹은 상세 페이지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무엇이 다른지 고민해보고, 노출이 안 된다면 썸네일은 어떤지 광고 보고서를 하나하나 뜯어보고, 내일 오전엔 소싱 전화 10군데 돌려보고, 데이터를 활용해봤으면 좀 더 심층적으로 분석해보고, 업무 효율이 안 나온 것 같으면은 업무 테이블을 좀 바꿔보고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어제 타겟층 분석했으면 오늘은 감성, 제로, 니즈 부각 등 이런 마케팅도 시도해 볼 수 있고, 모르면은 공부하면 됩니다. 유튜브에 다 나와 있죠. 어제보다 오늘 한 걸음 더 했으면 충분히 잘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하는 것에 의심하지 말고 나아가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들었을 때, 아, 나는 앞에 내용 잘하고 있는데 그런데도 성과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신다면 이 부분을 간과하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여러분들은 하루에 몇 시간 일하는데 투자하십니까? 원래 부업은 두세 시간만 하는 거 아닌가요? 전업이라도 하루 남들 일하는 만큼 8시간만 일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자, 아직도 하루 한두 시간만 일하고 구매 대행으로 순수익 얼마예요 하는 썸네일에 낚이시는 분들은 이제 없을 거라고 생각할게요. 그리고 그래야 됩니다. 당연히 모든 사업은 초반에 많은 시간을 갈아 넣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오늘 하루 상품 키워드 50개 찾았다고 만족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분들은 하루 만에 상품 키워드를 500개를 채우기도 합니다. 내가 과연 절대적인 시간 투자를 얼마나 하고 있는지 이 부분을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한국인들은 최대한 효율적이고 빨리빨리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시간을 줄일지, 어떻게 하면 더 조그만 시간에 나의 효율을 갈아 넣으면서 조금만 일할지, 이거에 포커싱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작 일하는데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운동을 해서 많은 근육을 얻으려면은 운동 루틴과 식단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운동을 하는 시간, 운동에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거예요. 만일 그런 다음에도 성과가 없으면은 운동 루틴도 바꾸고 식단도 해보고 PT도 받아보고 하는 거죠. 시간 투자 이전에 방법이 선행되어서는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
우리 업무로 예를 들면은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는 있지만 정작 일하는 시간 2시간도 안 되는 분들, 이럴 때는 스톱워치나 열품타 어플 이런 거 있거든요. 소싱 시간 체크하고 시장조사 딱 키고 시장조사하는 시간 체크하고, 이런 식으로 시간관리 어플을 이용해서 내가 온전히 일하는 시간을 체크해보고 차차 늘려보시면 됩니다. 이것 또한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안을 찾는 방법 중에 하나겠죠. 자, 어때요? 오늘 이렇게 우리가 잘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충분한 성과가 안 나온다면은 위 4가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스스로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드시 도움되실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영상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